아, 청도 모닝도 밤톨언니입니다. 지금 저는 청도에 왔습니다. 부산서 두 시간 거리 청도자연휴양림인데 여기는 계곡이 있다네요. 오늘 짝꿍하고 같이 왔는데 저는 계곡에 한번 먼저 텐트 치기 전에 몸을 좀 담가보고 텐트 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입구에 근처에 있네. 이렇게 따라 내려오면 이쪽이 계곡 가는 길. 오, 양말 좀 벗고. 응. 응. 아, 따 시원하다. 아, 너무 시원하다. 어, 발만 담갔는데 너무 시원하네. 도토리 나무 귀엽다. 어, 도토리 똥. 오, 도토리가 많이 떨어져 있네. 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다시 텐트 치러 가야겠네요. 아우, 시원하다. 잠깐이지만 잘 놀았다. 계곡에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이동합니다. 이제 텐트 쳐야 되겠습니다. 내가 왔다. 계곡 엄청 시원해.
아, 몸 좀 담갔대, 나니.
근데 엉덩이는 못 담갔다. 발만 담갔다. 아, 이제 텐트를 쳐보도록 해야겠어.
그래, 금방 온다니까.
어, 이게 얼어가지고. 음, 좋았어. 오늘 더우니까 천천히 텐트 쳐야지. 이래 하면 텐트 다 쳤습니다. 이제 거의 뭐 할 게 없다 이제. 아, 텐트는 뭐 이제는 뭐 식은 죽 먹기 아이가 전혀 어려울 게 없다. 이제 바닥포를 좀 치고 해. 여름에는 무조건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된다. 아니면 좀 현기증이 날 수가 있다. 저는 아까 계곡에 살짝 갔다 왔기 때문에 좀 덜 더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산은 지금 사실 온도가 조금 떨어져가지고 견딜만하다. 저녁에는 조금 선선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약이 자리가 없었는데 이틀 전에 제가 예약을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리가 누가 한 명이 취소를 한 거야. 그래서 여기를 잡았지. 잡았어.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어쨌든 여기 나름 계곡도 있고 괜찮다.
이 주 만에 캠핑 왔더니 그나마 이제 여름이 좀 지나간 것 같다. 여름은 여름인데 아직도 덥긴 더운데요. 그래도 저녁 되니까 좀 선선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완전 열대야는 없는 느낌. 내가 텐트 치면서 봤는데 요새 다른 텐트는 진짜 좋은 거 많네.
어. 그걸 뭘 그, 부러워하노?
우리 텐트는 이제 안에 곰팡이도 쓸고.
뭐 상관 있나? 아이, 무정한데.
어. 다른 텐트 보니까 참 신기한 텐트가 많긴 많더라고. 아우, 냄새 좋다. 올해 천도복숭아는 안 먹어봤거든. 전자레인지 마음에 들었어.
공부는 떨어졌는데.
뭐? 어? 아, 뚱냥밥 먹는 거야.
어.
아.
모닝 같은데.
예?
예? 그 모닝
어? 어떻게 하십니까?
들킨네.
<laughs>
아, 유튜브에서 아. 계속 보고 있는데.
아, 진짜요?
야, 들킨네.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집에서 파전 반죽해놓은 거 이제 마지막 전이 남아가지고 오늘 여기서 구워 먹으려고 가져왔습니다. 부침개 하나 먹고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 휴가가 뭐 별거 있나? 아, 전은 비비는 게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끝에가 마르는 느낌 있잖아.
응.
그게 약간 중간에도 마르는 느낌 날 때 그때 비벼야 된다.
응.
이제 내가 전 굽는 스킬이 하나 더 있다. 이 상태에서 기름을 한 번 더 둘러. 이런 식으로 기름을 한 번 더 이렇게 위에 둘러놔. 그러고 뒤집으면 안에까지 기름이 안 들어가니까 기름을 미리 위에 둘러놓는 거지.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불 조절이 중요하다. 저는 알겠지? 전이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이 불 조절하고 이 두께 조절, 그다음 밀가루 양 조절, 전 배합에 얼마나 많은 노하우가 들어가는 줄 알아. 이렇게 뒤집어 넉넉하게 둘러야 돼, 기름을.
어.
아, 맛있겠다. 약간 피자 느낌. 옛날에 전 한 열 장 먹었어야 되는데.
그 양만 하면 열 장 먹을 수 있다.
진짜가?
그래.
아직도 먹을 수 있나?
그래.
아.
그건 이거야. 밥도둑인데 뭐. 밥하고 열 장 먹는다, 나는. 나는.
아, 나는 이제는 전 열 장 못 먹겠다.
나는 열 장 먹을 수 있는데, 왜.
진짜가.
그래.
야, 어마어마하네. 배 크기. 아주 안 죽었네. 음.
내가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저는 진짜 내, 내가 잘 굽는 것 같아. 반죽의 비밀이 뭔, 뭔 줄 아나?
뭐?
튀김가루와 밀가루를 적절하게 섞어야 된다. 근데 나는 바삭한 거 좋아해서 튀김가루를 더 많이 넣는다. 배합에 야채를 더 많이 넣어. 바로 이제 삼겹살 굽습니다. 먹을 때 계속 달려줘야 된다.
고기, 고기, 고기.
이거 <laughs> 이 삼겹살 알제? 홈플런, 어? 후, 홈플러스로 달리다 해가지고 백 그램에 뭐 천 원 안 되게 준 수입산 삼겹살.
식이네. 식이네. 음.
근데 삼겹살 이렇게 구워 먹는 거 오랜만인 것 같다. 안 그래?
그러니까.
뭐 때문에 싫어 삼겹살을 그동안 안 먹었지? 기억났다. 너무 더워가지고 치킨 시켜 먹었다. 치킨 그 포장해서 먹자. 삼겹살 굽는 게 너무 더워가지고. 나 이제 삼겹살을 텐트에서 구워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해도 온도 많이 떨어진 거다 지금. 더워서 온도도 못 냈을 건데. 맛있겠다. 마늘 튀겨준 사람 제일 좋고 좋아합니다. 취향을 저격했다. 어, 어.
뜨겁나?
어. 어, 대신에 뜨거워 죽을 수가 있다. <laughs> 많이 뜨거웠다. 어. 찢었다, 찢었어.
나도.
어, 기관지 탈 것 같은데.
와. <coughs>
이거 맞나?
어.
어. 야, 엄청 큰데, 얘가?
보니까. 역시네, 역시.
여치가.
역시네.
와, 장난 아니네. 진짜 크다. 쟤 어떻게 내보내?
그래, 나, 나.
가.
아, 이래, 이래, 이래 하면 되잖아. 이게 치기가 쉽다.
응. 음, 맛있겠다. 이제 된 것 같은데.
응. 고추튀김 아이가.
어.
<laughs> 한 점씩 딱 그, 가가가 먹으라고.
어. 한 점에 고기 한 점.
그러니까 너무 그 매울 수가 있으니까 내가 막 아끼려고 하라는 게 아니고.
응. 응.
자, 먹어봐.
응. 땡초 구운 거.
매운 향이 은은하게 퍼, 퍼지지?
오!
왜, 왜, 왜?
여치. 여치 내 다리 위에 턱 튀어 올랐어.
잠깐만.
일단.
뭐, 날라갔다, 날라갔다.
오, 오. 왜?
다섯 줬다.
와, 이게 닭다리가.
어.
<laughs> 많이 놀라네. 여치에. <laughs> 어, 여치 내가 잡아가 밖으로 보내주나 했더만 자기가 더 놀래가지고 닭다까지 덮고.
와. 에.
차현진
어, 그래, 그래.
어.
갔다. 어, 안에 들어갔다, 텐트 안으로.
내한테, 어, 내한테 붙었다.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누구 집에 불났어요? 누구 집에 불났어요?
어, 그치, 그치.
누구 집에 불났어요?
어, 깜짝이야.
이렇게.
아, 내가 이제 큰 벌레는 약하단 말이야.
날아갔어요. 날아갔다.
텐트에 여치 들어와가지고 겨우 내보냈네. 안 나가는 거야, 안 나가. 김치볶음밥 가야죠. 밥은 양심상 한 개만 넣는다.
응. 괜찮지?
음. 삼겹살의 느끼함을 딱 잡아주네. 와, 무섭네, 이거. 열두 시. 열 시 오십 분. 벌레가 정말 많습니다. 여치, 특히 여치가 쫙 깔려있다. 여치 울음소리랑 풀벌레 소리가 나서 좋긴 좋은데 상상 이상으로 여치가 많기 때문에 좀 놀랄 수도 있다. Good night. 머리가 왜 이 모양이 됐지? 어, 이게 뭐야 이게. 에어매트가 고장이 났나? 잠이 안 깨. 잠이 안 깰 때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먹으면서 깨야 되거든. 생각해도 이 매트가 바람에 좀 빠진 느낌인데 바람이 없네. 입으로 좀 풀어놓으니까 좀 빵빵해지는 느낌이 드네. 어. 오. 바람을 좀 불어넣으니까 낫네. 이게 옛날에는 개폐구를 열면 자동으로 바람이 잘 들어갔는데 오래돼서 그런가 어제 허리 아프게 잤는데 어쩐지 허리가 바닥에 닿는 느낌이더라고. 근데 여치는 원래 아침에는 안 나타나나?
몰라, 야행성인가?
아, Thank you. 진짜 큰 잠자리다.
대단하지? 선풍기 바람을 이긴다, 야.
응. 야, 간다 간다.
됐네.
갔네.
응.
여기 캠핑장의 특징은 뭐든 크다. 곤충이. <laughs> 어제도 여치도 이만하고 잠자리 이만하고 어제 매미도 봤잖아.
어, 맨
매미도 이만하고. 응.
이제 여기가 아침이 조금 열 시쯤 넘어가니까 굉장히 더워요. 그늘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일찌감치 여기는 밥 먹고 다 갔습니다. 저희가 지금 정리가 B구역에서는 지금 정리가 제일 늦은 것 같아요. 얼른 저희도 이제 정리하고 가야죠. 그리고 여기는 뭐라 해야 되지? 물이 엄청 시원해. 샤워할 때 물이 진짜 시원하고 깨끗한 느낌. 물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그래, 물이 정말 마음에 들었다. 그 다음에 곤충 체험하러 올 거면 여기 오면 참 좋겠다. 저희도 정리하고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작은, 큰 계곡이 아니야. 작은 계곡이 있는 자연휴양림이었어요. 이번 방송도 재밌게 그럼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전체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모닝초대석 밤톨언니였습니다. 안녕. 진짜 빨리 간다, 사람들. 보십시오. 앞에 라인 쭉 비었고요. 오 번, 육 번, 칠 번, 오, 육, 칠 줄. 그 다음에 이쪽에 다 비었습니다. 저 옆동도 있었는데 옆동도 갔고요. B구역 다 비었다. 여기 보니까 B구역 오 번, 육 번, 칠 번은 괜찮네. 그 다음에 저 안쪽도 괜찮고. 이제 진짜 간다. 아룡.
모닝초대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알림 설정은 전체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하면 혼난다.